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푼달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요 혼자 촬영하는 게 아니고요, 제가요 그 뭐지 지금 뭐 같이 오프닝 시작하려 하는데 서버가 이상하게 안 돼요. 막 같이 로, 어, 오프닝을 못 찍게 해요. 그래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다른 거를 어, 혼자서 오프닝을 하고요. 오늘은요 어, 머더를 할 검, 어 뭐야, 나 왜 이러지 나? 여러분 그러면요 러비 어 <clears throat> 뭐야 그 오늘 마린이하고 가링 원잉이랑 같이 또 이렇게 네 명이랑 같이 또 어 머더를 할 겁니다.
어, 워닝이다.
아, 가링이 가링이 너 뭐, 아 뭐 아니구나. 내가 다른 애 보고 가링인 줄 알고 원펀맨 치킨인 줄.
치킨?
응. <laughs> 아니 치킨 자식아.
아니, 치킨.
에이 뭐야.
안 돼, 내 금.
에이 누가 봐도 머더처럼 생긴 한 사람이 있어.
아, 내
마린입니다.
진짜 스킨이 뭐던 거 아니야?
금.
뭐라고? 너, 너 murder지? murder인 사람 손.
저요.
발,
<laughs> 다, 다 murder래. 저 murder인데요. 나 murder야. 들리지? 나 마우스 소리?
어?
아 뭐야?
뭐야?
왜 나갔어?
워닝아?
원이 또 왜 나가니?
워닝이가 중간중간에 막 나가. 어, 가링이다. 응, 가링이.
워닝이가 인기가 많나 보네. 어, 오빠.
워닝이 이, 어? 뭐?
오빠.
왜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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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나 murder에서 나 따라오면 안 될걸? 워닝이.
워닝 일류.
형, 나 뭐, 형, 나, 형, 나, 형, 나 활
나 로딩이 근데 잘 안 돼.
나도.
너무.
뭐야?
아이고.
뭐래?
나 진짜 다 murder인데.
왜 안 죽이고 난리?
가딩이도 도전했다.
워닝이가 뭐래? 어? 야, 누구야, 진짜? 뭐야?
뭐야?
오빠야, 설마? 레알로? 레알로 묻었 거야?
아니, 나, 나 진짜는 아닌, 나 진짜는 아니야.
나 활 모았어.
오빠, 오빠 뒤에 있는 사, 뭐더
죽어!
죽여! 죽여! 야, 가지마, 가지마, 오빠 조심해, 오빠.
<laughs> 죽어라!
푼달리가 뭐더야?
아니, 나 murder 아니야.
어. 내가 봤어, 머더야.
나 murder 아니야.
나 관전자야, 관전자.
아니야, 쟤, 쟤 거짓말이야. 쟤 저번에
아니야, 나 관전자야. 나 관전자야.
너 살아있잖아.
누나 진짜야?
아니야, 나 죽었어. 나 관전자야.
진짜야?
아, 얘 왜 이렇게 안 죽어?
진짜야, 진짜야.
아니, 왜 이렇게 안 죽냐?
이 오빠 murder 맞아. 이 오빠 murder.
이 형 어디 있어?
아, 왜 이렇게 잘 도망쳐?
형 이거 봐봐.
어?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나 근데 나 murder 아니야.
Murder 맞아. 야, 원잉아, 이 오빠 죽여봐. 이, 이 오빠 murder 맞아.
지금 활이.
나 진짜 murder 아니라니까?
푼달리 murder라고 쳐.
어, 푼달리 킬러래 누가.
어, 맞아, 맞아. 푼달리 킬러.
아!
어, 나이스.
아, 나 murder였는데, 아.
와, 진짜, 지, 진짜
워닝!
첫 판부터 murder여가지고 좋았어.
형이었어?
근데 나, 뭐지, 사 퍼센트밖에 아니었는데 murder 됐어. 아.
아, 나 murder가 안 돼, 형.
나 murder에서 되게 좋았는데.
난 씨씨 쳤어.
아, 분량 확보, 분량 확보.
나 십삼 퍼센트인데 murder가 안 돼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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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좋은 맵인데, 뭐다.
응. 아, 나 여기 되게 싫어해. 왜냐면은, 맞아, 파쿠르하다 맨날 죽어.
아, 오빠 파쿠르하다 죽었지?
아, 나 또 innocent야.
이노산!
자, 다음, 내 다음 마린이.
음, 죽여버리던가.
형, 뭐해?
아,
설마.
도배하고 있어.
멤버. 나 근데 이제 오빠 스킨 이제, 어?
아, 나, 형, 나 죽었어.
응?
막 그 파쿠르 하다가.
아, 아. murder 누군지 찾아봐. 진짜 마린이냐? 진짜 마린이라고?
진짜 마린이야? 아, 진짜 마린이야.
어, 마린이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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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, 튀어, 튀어, 튀어.
마린이야?
언니, 마린이 있어, 마린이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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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진짜 마린이야?
아니, 마리 누나 아니야, 마리 누나 아니야.
그럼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 와! 아니야, 마린이 아니야, 마린이 아니야. 나, 나 murder, 나, 나, 나 murder 봤어, 나 murder 봤어.
나 가만히 있었잖아.
나 약간 까만 색깔인데 빨간 색깔 빛이 있는데 걔가, 어, detective 죽였거든?
나도 봤어. 맞아, 맞아. 검은색 옷에다가 빨간색 눈이!
내가 근데, 디,
빨간색 눈 말하는 거야, 빨, 어?
어, 까-, 빨간 색깔 무늬. 나 지금 활 들고 있거든?
나 죽었어.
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빨리, 빨리 빨간색 어디 있는지 말해봐.
오빠가 죽었어?
어, 내가 그 활 주웠어.
오빠 죽었어?
나 활 주웠어. 내 앞에서 murder가 죽였거든. 야! 어떻게, 어떻게, 아! 아, 아, 아.
아.
분량 확보, 꿀잼.
자, 다음 판 가시죠. 다음 판 가시죠.
분량 확보, 꿀잼. 분량 확보.
내가 보여.
어, 형, 나 사십팔 퍼센트야. 어?
나, 어, 맞아.
아니, 아니야. 사람 안 들어왔어.
아직 사람 안 들어서 그래.
알고 있어. 어, 형, 나 이십이 퍼센트야.
나 아까 전에 십일 퍼센트.
형, 나 이십이 퍼센트야.
이십이 퍼센트야? 자, 원잉이 도배할 준비해야겠다.
나 아니야.
가링이 아니야?
아, 가링이, 가링이?
가링이 아니야?
나도 목소리 아직 다 못 외웠네. 헤헤.
어, 나
형, 나, 형, 나,
마린이만,
detective다.
형, 나, 형, 형, 나
마린이만 외울 수 있어. 마린이 혼자 여세니까.
오빠, 나 detective야.
innocent야.
보여줄게.
아, 알았어? 그럼 원잉이가 murder네.
나 detec,
형, 나 innocent야.
나 detective야.
Detective? 잠깐만, 한 명씩 말해봐. murder인 사람 손.
뒤에, 뒤에. 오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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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murder야, murder야, 쟤 murder야, 빨리 죽여. 어, 어, 나 마린이 활 먹었어. 내가 죽여줄겠지. 으.
나 마크 튕겼어.
아, 그래? 잠깐만, 얘만 죽이고. 아! 어, 뭐, 활, 활, 칼 던졌어. 아. 가린가, 너, 너, 너 튕겼어?
아니, 나 뭐, 나 murder한테 뒤졌어.
아, 그래? 그럼 뭐야? 마린이가 튕긴 거야?
머더 누구야, 머더 누구야?
어.
아, 그래? 너 조금 있으면 다시 들어와지겠다.
뭐다, 뭐다. 나도 몰라, 나도 몰라.
murder 누구냐면은 그 아디다스 옷 입고 있는 애. 아디땡땡. 아디우스.
뭐, 뭐, 뭐지?
파란 색깔, 파란 색깔, 파란 색깔 저지 입고 있는 애.
어,
어?
쟤 아니야, 쟤 아니야. 파란색 조직.
우리가 알려줄게.
아디오스. 응.
아비우스.
내가 걔, 걔가 마린이 죽여가지고 내가 마린이 활 먹었거든.
이 사람 아니야, 이 사람 아니야.
이름이 뭐야?
아디우스.
이름이 어? 몰라. 나 얼굴이 어떻게 생긴지 기억 안 나네. 아, 맞아. 퍼그, 퍼그. 그 퍼그거든, 퍼그? 퍼그. 아, 네 앞에, 네 앞에. 어.
오케이!
오! 오! 오늘 분량 확보 잘 되네. 오. 분량 확보됨. 분량 확보.
내가 히어로다.
이지. 오, 카멜이 뭐야, 카멜?
카메?
아, 나 십육 퍼센트인데 또 안 되겠지?
뭘? 음, 마, 가링이는 쓸데없이 퍼센트만 높고 절대 안 돼.
나 오빠야.
응.
그니까.
<laughs>
아, 근데 어떻게 오빠 시작하자마자 murder 걸리.
그러니까 나 이번에도 사 퍼센트인데.
아, 응.
나 이번에 사 퍼센트인데 나 또 murder 됐어.
아, innocent야.
나 murder야.
어, 어떤 사람 이름이 푼푼이다.
그 사람들은.
<laughs> 나 뭐지? 나 시, 나 이번에 사 퍼센트였는데 나 murder야.
난 murder가 아니야.
거짓말 치지 마.
나 진짜 murder인데. 나보고 너희는 그 다음에 너가 없을 거야.
여기 murder skin 있다.
<coughs> 어, 뭐야? 마린이다. 어.
이 오빠 진짜 murder 맞는 것 같은데? 야, 레알이야! 야, 이거 레알이야! 야, 이거 레알임! 야, 이거 레알임!
진짜?
와, 어떻게 이런. 야, 이 오빠 이제 murder 잘하는데?
기다려.
히히히. 어디 가세요? 아닌데요? 뚱인데요? 올롤롤로 올롤롤로 올롤롤로.
이 오빠 미쳤구나, 드디어.
저기요, 한번 죽어보시지 않을래요?
네.
죽음은 인생에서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짓인데 일찍 한다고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.
하하하.
죽으세요.
이 오빠가 드디어.
마리는 죽었어?
아!
죽었어.
나 현실 구경하다.
마린이는, 마린이는 나, 나, 나 봐봐, 나 봐.
나, 나, 나,
아, 뭐, 얘 물약 먹었어. 물약 먹었어. 투명이야. 아, 아, 투명이 아니고 무적이야.
시기에 아무, 어,
어허, 나 죽여보시지, 나 죽여보시지, 나 죽여보시지.
어, 어, 워닝 있다.
나 맨 마지막에 너희 죽이려고.
형 뒤에 나 봐봐. 형 뒤에 봐봐, 나.
싫어.
형, 형. 나 뒤에 나 있는데. 나 안 죽여?
응. 너 안 죽일 거야. 맨 마지막에 고통스럽게 다리부터 자르려고.
아, 그래? 나 그럼 죽이지 마, 아직.
죽일 거야. 일로 와.
아!
원신. 어, 어, 나 푼달리 보인다.
오, 문 달려, 방금 내 옆에 지나갔어.
어, 어, 나, 나 워닝이 온다. 워닝아, 잠깐만.
오, 죽어버렸어.
와꾸가 더러운 사람.
야, 야, 워닝아, 뒤에 뭐 더, 뒤에 뭐 더, 뒤에 뭐 더.
뒤에 못 오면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. 뭐야? 와! 함께 무뎌져. 어, 아홉 명이나 남았어? 죽어 그냥. 좋아. 이제 나를 잊을 수 있게. 와! 어!
야, 원잉아, 푼달리 있어.
으아!
오케이!
아, 나 murder.
야, 가딩이가 해냈어? 가딩이가 해냈어?
아니, 아니야, 나 그냥 파쿠르 잘못하다가 죽었어.
나 아니야.
여기 히어로가 없네.
지지지지지지.
아, 나 murder 이 오늘 운 되게 좋다. 오늘 분량 확보 되게 잘 된다.
난 원래 운이 없어.
형 제목, 형 제목에다가 행운의 사나이라고.
아, 그러니까. 분량 확보 영상 맞아. 분량 확보 행운의 행운의 푼달리. 마린이 들어왔더니 행운이 좋아졌는데. 아, 아, 마린이 자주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해야겠다.
지지지. 헐.
나
<laughs> 아, 미안 미안 미안.
헐.
진짜 또 안, 나 또 안 됐어, 진짜.
아, 미안 미안 미안.
나 진짜 또 안 됐어.
아, 마리나 미안 미안. 아, 알고 이 사람이 왜 그랬어?
또 안 됐어.
또 렉 걸려.
나 진짜 또 안 됐어. 어떻게 이럴 수 있어?
지지.
방금 뭐라고? 마린이 또 안 됐다고?
나, 아!
아, 가링이?
누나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?
지지.
마린 마린이 murder야?
누나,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?
어, 뭐야!
아, 누나 뭐야?
나 죽었어! 마린이 맞아, 마린이 맞아.
네, 개.
나 마린이 도배하려고 하다가 그대로 골로 갔어.
아, 원잉이가 그럼 또 먹고 가. 아하, 이래, 이게 안 좋은다. 이게 안 좋은 거야.
그러니까.
아,
아, 있잖아, 우리 <clears throat> 죽으면은, 죽, 이 다음 판부터 죽었는데, 우리 넷 중에서 한 명이 murder면은, 말, 말 못하기, 못, 못하는 걸로 하자.
지금, 지금부터 안,
아, 다음부터, 다음부터. 왜냐면 이미 마린인 거 알잖아.
맞아.
어. <clears throat>
아, 누나가. 아, 나, 아, 나, 나는 왜 안 걸려?
아, 마린 따서.
나 뭐 퍼센트만 높아, 진짜.
그러니까 넌 퍼센트만 높아. 왜 그래, 진짜? 어, 마리나, 마리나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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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, 죽여, 저거 뭐야. <laughs> 컴퍼스가 막 날아다니고 있어.
뭐야. 사람 몇 명 남았지?
사람? 여덟 명.
여덟 명. 오빠 저번에 아홉 명 남았다고 하더라.
그건 내, 나 할 나.
오빠 저번에 맞아.
어, 삼 분, 삼 분 안에 할 수 있을지.
형 어딨어? 아, 형이래.
나 죽었어.
형이래. 누나.
아, 마리, 아니, 우리 고민이 여자 없어. 얘 남자야. 아, 아, 죄송.
어, 어, 맞아.
<laughs> 마자래, 가, 아, 마리나 가링이가 마자랬어요.
아, 예.
오빠도 뭘 잘했다고.
다 맞아야겠네.
내가 나, 만자랬다고?
원잉이 남은 거야, 원잉이?
에이구, 원잉이 살아있어.
원잉이 남.
아직 살아있어. 원잉한테 한번 가볼까? <clears throat>
원잉아, 활 있어, 활?
아, 나 스폰 쪽에.
원잉아, 너 활 있어?
아니, 두 개만 더 있으면 돼.
나 murder,
아, 그래?
그럼 빨리 찾아. 여기, 여기 마린이 누나 없어.
어, 여기 마린이 지금 여기에, 여기 오는 길을 잘 모르는 것 같아.
어, 나 murder. 잘 해봤는데 murder를 잘.
원이야, 거기서 돌아다니면 안 되고 아래층으로 내려간 다음에, 맞아. 거기 가가지고 돌아다니면 이제 그, 아니, 위층 이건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위층으로 올라가야 돼. 위층 올라가면 이제 그 어떤 쭉 길이 있는데 그 길이 조금 위험해. 그 워닝한테 가려면은 어떤 길, 어, 저기 또 저기 올라가. 그대로 또 올라가. 워닝이 바로 여기서. 아, 아, 어, 아. 그대, 그대로 골로 갔습니다.
아하!
아, 오늘 분량 확보 되게 잘 되네.
와우. 뒤에, 뒤에 누나 따라오는 거 보이길래 내가 쏴 주려 했는데 밑에서 누나 죽었어.
그러니까 분량 확보 잘 되는 날.
진짜, 진짜 나는 어떻게 퍼센트만 높, 높니?
그러니까 퍼센트만 높은 가링이.
아, 형, 나 이십, 이십 퍼, 형, 형, 나 이십 퍼야, 이십 퍼.
어, 근데, 와, 이거 진짜 이거 어려운 맵인데. 그럼 되겠다.
근데 너 또 안 돼. 근데 있잖아, 이십 퍼센트 되면은 당연히 될 줄 알고 내가 도배를 막 해본, 해단, 한단 말이야? 근데 얘가 진짜로 안 돼, 이십 퍼센트도. 이십 퍼센트여도.
와, 진짜.
근데 detective.
형, 나 안 하면 안 돼.
야, 이거 연기인데?
아,
이거 연기.
형, 나 나가야 돼? 진짜.
너? 아, 이거 한 다음에 나가세요.
나 진짜, 나,
뭘 나가.
네가
참, 뭐,
퍼센트만 높아, 진짜.
나가온 다음에 만약에 네가 계속 했다면은 네가 murder 될 수도 있잖아.
맞아.
지금 말한 목소리가 워닝인가?
그러니까 워닝이
어.
어.
detective라고 하지 않았어?
맞아, 나 detective.
아, 난 어떻게 그런 게 있어?
아, 오케이.
진짜. 아, 진짜
근데 가링이
나 이제
하이트,
진짜 너무 운이, 어, 가링이 저기 있다.
가딩이랑 워닝의 목소리를 가게.
근데 가링이 혹시 연기하는 걸지도 모르니까 도망가야겠다.
나 가딩의
형, 내가 연기를
어,
목소리는 이제 워닝의,
했으면은, 아니,
어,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나, 야, 야, 나, 나 아까 전에
나 죽으면 가래.
형,
murder였잖아?
나 죽, 나 죽,
나 아까 전에 murder였잖아? 그럼 형이 혼나왔다?
아니, 형, 들어봐, 들어봐,
아, 나, 나 murder 아니야.
잠, 잠깐만, 저, 조용히 해봐. 얘들아, 얘들아, 조용히 해봐.
들어봐, 들어봐,
나 murder 아니야.
여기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말하고 있어.
형, 들어봐. 아니, 형, 들어봐.
가링이부터 말해봐.
나 murder 아니야.
가링이, 다들 조용히 해. 가링이부터 말해봐. 뭐야?
아니, 내, 내가, 내, 내가 머더가 됐으면은 연기하는 실력이 이거보단 좋았겠지. 그치?
그런가?
어, 죽었다.
그리고 난, 난 머더기, 머더가 된 적이 없지. 그치?
그렇지. 그러니까 이번엔 되겠지? 튀어. <laughs> 미안, 미안.
오빠, 오빠.
어?
나 죽었어.
아, 너 죽었어? 누구야?
어? 나 떨어져서.
아, 함정에서? 함정에 떨어졌어?
아, 형,
어.
아, 알았어. 아, 나도 너 murder 아닌 거 알아. 네가 murder 어떻게 돼? 지금까지 그, murder 될 확률이 있었으면 너 지금까지 됐겠지.
어, 가딩이다, 가딩이다.
아, 가링이야?
너 오빠도, 아니?
뭔 소리야.
보이는 게 가딩이랑, 가딩이랑.
근데 우리 중, 우리 중에, 우, 아, 아, 어, 가링이 맞잖아! 어, 오!
와, 야, 야. 어, 오빠 말하면 안 돼.
아, 맞다. 말하면 안 돼.
이게 뭐야?
아니, 가링이 말고, <laughs> 머리 파란 애야, 머리 파란 애. 뻥이야. 머리 파란 애 아니야.
머리 파.
머리 하늘색이야.
이름 대박. 이름 말해줘봐.
맞아, 머리 하늘색이야. 머리 하늘색.
어, 스펠, 스펠링은 G O D I N G 일,
<laughs>
저기요. 저기요?
아, 아, 다, 알았어. 이- 그렇게도, 그렇게도 말하면 안 돼. 그렇게도 말하면 안 돼.
아, 누구 뭐야?
그렇게도 말하면 안 되는 걸로.
일 말고 일, 어, 어, 오!
아, 가딩이 뭐,
왜, 왜? 가링 어디 갔어, 근데? 가링 놓쳤어. 어디 있어, 가링이? 가링이 몇 층? 어? 가링이 몇 층? 너 중요하게 너 몇 층이야?
일 층, 일 층.
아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오빠 이거 좌클릭하면, 이거 나치 만들고 좌클릭하면.
응. 아, 근데 가링아, 너 이미 애들이 너 칼 들고 있는 거 봐가지고 사, 상, 너 활 들어도 상관없을걸? 아, 근데 쏴버리게?
알아.
가딩이 뭐로구나.
응. 원인이 말하는 거 아니야.
어, 뭐, 어, 지금, 지금, 어!
에이!
오, 분량 확보, 개꿀.
불량아, 꿀잼, 꿀잼. 나 근데 머더를 이긴 적이 한 판도 없어.
분량 확보 잼. 아, 맞아.
이렇게
나 한 번만 더 쓸게.
나 murder를 이긴 적 좀 많아. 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분량 확보 잼. 분량 확보 잼.
형, 이제 마, 이제 그만하자, 이것만 하고.
사 퍼센트였다.
아, 그래? 나도 사 퍼센트예요. 나 아까 사 퍼센트인데 murder 됐는데 설마 또 murder 되나? 뭔가 murder는 또 되진 않을 것 같아. 일, 혼, 음.
맞아.
어, 형, 나 detec,
어, 어, 오빠 안녕?
어, 가링이도 있네, 여기. 어, 오링이, 우리 다 했다.
형,
네 명이 같이 다니자, 우리 그냥 네 명.
형, 나 detective, detective.
아, detective, 오케이. 우리 넷이 같이 다니자.
피미, 필리.
형, 형,
어?
야, 원잉이.
형을 죽여.
원잉 어디, 아, 저기 있어. 원잉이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. 저기, 저기 쫄아가지고, 에휴. 쟤 쏴버려. <laughs> 아, 네, 쏘지 마, 쏘지 마, 쏘지 마. <laughs> 내가 잘못 쏘면은 죽어.
알아.
나 쏴봐.
응.
싫어.
아.
왜, 왜? 죽었어? 어, 어, 어!
어?
누가, 누가? 나 스킨 못 봤어, 스킨 못 봤어. 아, 뭐야.
오케이, 내가, 내가 죽였어.
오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와!
와, 와, 분량 확보.
불량학부야, 얘.
우리 이거 빨리 끝났으니까 한 판만 더 하자.
형, 근데 있잖아.
그래.
응.
형,
어.
지지.
이제부터, 요- 요번에, 이번에 많이 했으니까 이제 다음부터 murder를 안 하는 걸로.
아, 그래. 우리 다음부터 뭐도 안 하는 걸로. 최소 한 달 이후에 하는 걸로.
어, 인정.
어.
에?
너무 재미가 없어.
근데 그 정도로 고민이 많이 들어가는 거잖아.
아, 근데 고멘 많이 들면은 나랑 혼- 나 혼자서 하면 되지. 아니면은 원잉이도 하, 해도 되고. 원잉이 고멘 murder를 너무 좋아해.
원잉아, 우리
노래 좋아.
저 그냥, 나,
친구들끼리 할 때도 너도 이제 그만해.
<laughs>
진짜 질렸어, 질렸어.
마린이 murder야? 어, 마린이 murder야, 진짜?
이메, 이메이 머더 확실하게
아니?
아니야?
좋은데.
아, 근데 이거 막 높은 곳에 올라가가지고 활로 황 쏴버릴 수가 있어가지고 별로 딱히 좋지는 않더라고.
에이, 나, 나 이 맵에서 지던데, 맨날 맨날.
그치, murder로 이길 수가 없어. 내가 너무 불리하잖아. 아, 아니야?
응?
아니야? 어, 뭐야! 본인이다! 아,
진짜?
아, 그거 왜 말해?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어?
아, 말, 내가 말하지 말자면서 계속 말해. 아, 미안.
형, 워닝이래. 누나 워닝이래. 어?
아, 우리 분량 확보 너무 잘 된다. 우리 고멤이 계속 막 이겨. 고멤이 뭐던데. 아, 오늘 기분 좋은 날, 분량 확보 잘 되는 날.
<clears throat>
아, 아.
아,
아, 치사하게 말하고 있어.
아, 미안. 습관, 습관, 습관. 오, 빨간이 또 죽었다.
야, 야, 여태까지, 여태까지 우리 다 말했어.
맞아, 우리 여태까지 다 말했어. 아까도 말했으면 안
야,
그래야 공평한 거지.
됐었는데.
잠깐만, 방금 전에 말한 게 가등이었다.
맞아, 아까, 아까, 아까 말, 아까도 말했으면 안 되네. 너 뒤에, 너 뒤에 따라오고 있어. 빨리 얘 죽여. 아, 뭐, 아, 나 갔어, 갔어, 갔어.
누군데, 누군데?
다른 데로 갔어.
나, 나, 나 활 없어.
아, 너 말고 원잉이한테 말한 거였는데.
나도.
생각해보니까 원잉이가 이기면 안 돼, 나한테 안 좋은 거구나.
그렇잖아.
그렇구나.
근데 원희는 진짜 막 잘한다.
그치?
응. 은행이 마크 잘해.
내가 여기서 마크 제일 오래 했는데 내가 제일 못해.
오!
오!
어?
가링아.
형이 제일 못하잖아.
아, 이런.
어, 가링아.
응?
아, 거기, 거기 가면 안 돼. 거기, 거기, 거기 워닝이 있어.
야, 가등아, 네가 희망이다.
어, 거, 빨리, 빨리, 거기 바로 워닝 있어. 바로 옆에, 바로.
와, 얘 스킨 되게 예쁘다.
빨리. 지금, 지금 꼬리 잡기야, 지금. 진짜 워닝이. 어, 오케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나 도배했는데 원잉이려고.
워닝이 다른, 다른 길로 샜어. 아, 뭐야. 다른 길로 샜는데, 가는 곳이 똑같은 거야. 똑같았어. 오, 오, 오! 너 칼 맞아서 죽을 뻔했어. 가링아, 빨리 튀어.
아, 나, 나 활이 없어.
바로 뒤에 워닝이야.
빨리.
어!
어, 오! 오!
죽었다.
<laughs> 분량 확보잼. 오, 어떡해. 진짜 막장이다, 이번. 우리, 이- 이번, 이번 머더 되게 재밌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이거 또 튕겨가지고 같이 같은 로비에 못 들어가, 안 들어가져가지고.
안녕히 계세요.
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을 찾아뵐게요. 그러면 안녕. 뿜.
뜬, 뜬.
뿜.